개럿 크로쉐, 크리스 세일과 같은 길을 걷게 됐습니다. 팔 년 전 화이트삭스는 일 라운더이자 에이스인 크리스 세일을 보스턴으로 트레이드한 바 있습니다. 세일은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보스턴은 파이프라인 이 위 요한 몽카다, 십육 위 마이클 코펙을 넘기게 됩니다. 그로부터 팔 년이 지난 후 화이트삭스는 일 라운더이자 팀의 선발인 크로셰를 다시 보스턴으로 넘겼습니다. 보스턴이 준 네 명은 이십오 위 유망주인 포수 카일 틸, 오십사 위 유망주인 외야수 브랜드 몽고메리와 보스턴의 십일 위 유망주였던 내야수 체이스 마이드레스, 보스턴의 십사 위 유망주였던 우안 위클입니다. 화이트삭스는 몽고메리와 곤잘레스 탑백 유망주 둘을 얻었습니다. 넷은 화이트삭스의 유망주 랭킹에서 이 위, 오 위, 십삼 위, 십사 위에 위치하게 됐고 화이트삭스는 파이프라인 육십이 위 내에 여섯 명을 보유하게 됐습니다. 에이스 영입을 일 순위 과제로 설정한 보스턴은 번스와 프리드를 고려하기도 했지만 프리드가 팔 년 계약을 받아내고 번스의 가격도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크로셰를 바꿨습니다. 로젠탈에 따르면 조애니 구단주는 에프에이 투수에게 장기 계약을 주는 걸 꺼려하고 있다고 합니다. 데이빗 프라이스에게 준 칠 년 이억 일 점 칠영영만 달러 계약이 대실패로 돌아가고 세일에 준 다년 계약도 성공적이지 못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반면 크로셰가 이십육 세 시즌을 시작하기 때문에 어린 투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크로셰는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남아있어 장기 계약으로 잡아야 트레이드에 쓴 유망주들이 아깝지 않게 됩니다. 드디어 좌완 선발이 생긴 보스턴은 이대로 선발진 구성을 끝낼 경우 일 선발 개럿 크로쉐, 이 선발 태너 하우크, 삼 선발 브라이언 베어, 사 선발 커터 크로포드이며 리차드 피츠, 쿠퍼 크리스웰, 퀸 프리스터 등이 선발 경쟁을 할 전망입니다. 그리고 삼월에 팔꿈치 수술을 받은 지올리토와 유월에 받은 게럿 위틀록이 시즌 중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둘은 토미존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토미존보다 빨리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보스턴은 시애틀에서 서비스 타임이 많이 남은 로건 길버트와 조지 커비 중 한 명을 데려오려고 노력하고 있어 한 명 더 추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길버트는 서비스 타임이 삼 년, 커비는 사 년이 남아있어 큰 유망주 손실을 감수해야 합니다. 올 시즌 선발로 전환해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이다가 칠월부터 이닝 관리에 들어가면서 규정 이닝을 채우지 못한 크로셰는 내년에 사이영상을 따내도 이상할 게 없을 정도로 강력한 구위를 자랑합니다. 삼십오 점 일 퍼센트 탈삼진율은 백사십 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 중 세일과 스쿠버를 제친 올 시즌 일 위에 해당되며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한 투수의 역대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. 투수가 던진 공에 타자가 방망이를 냈을 때 헛스윙을 하는 비율인 헛스윙률은 심판 판정과 관계없이 스트라이크를 잡을 수 있고 수비 도움 없이 아웃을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갈수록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올해 헛스윙률이 삼십 퍼센트 넘었던 선발은 크로셰, 시스, 플레어, 티, 레긴, 스코올, 길버트, 페랄타, 세일, 글래스노우, 제러드 존스 십 명이었고 크로셰가 일 등이었습니다. 전향하고 평균 구속이 구십육 점 이 마일에서 구십칠 점 이 마일로 오른 크로셰는 간간히 던지는 싱커를 포함해 포심, 싱커, 커터, 스위퍼, 체인지업 다섯 가지 구종의 헛스윙률이 모두 삼십 퍼센트를 넘고 포심은 라이언 페피어에 이어 선발 이 위에 해당됩니다. 백사십 이닝을 기준으로 하면 구 이닝당 팔 삼진, 조정 에프아이피, 탈삼진율에서 모두 메이저리그 일 위였습니다. 반면 내구성에 대해서는 두 가지 시각이 교차합니다. 대학 시절에 주로 불펜으로 뛴 데다 삼 학년 시즌이 코로나였다가 이너에서 토미존 수술을 받고 화이트삭스의 철저한 관리를 받으면서 이천이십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팔십오 이닝, 대학 입학 후 지난해까지 육 년 동안 이백 이닝을 던진 투수가 올해 처음으로 선발로 뛰었기 때문에 내구성을 검증받지 못했다는 것. 부상 우려가 큰 투구폼을 가지고 있어 선발로 롱런하기 어렵다는 겁니다. 반면 올해 던진 백사십육 이닝을 포함해 이십오 세 시즌까지 프로에서 던진 이닝이 이백삼십 이닝밖에 되지 않는다는 건 막 시동이 끝나서 동네 한 바퀴를 돈 십이 기통 엔진을 가진 슈퍼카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. 저는 크로셰가 스쿠버의 향기를 느꼈기 때문에 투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애틀 제리 디포토, 텍사스 크리스 영에 이어 투수 출신 단장이 된 크레이그 브레슬로는 세일을 애틀랜타로 보내고 지올리토를 영입했으며 유에게 연장 계약을 준 것이 모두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트레이드로 자존심 회복을 해야 합니다. 반면 올해 백이십일 패 신기록을 작성했지만 유망주를 열심히 모으고 있는 화이트삭스는 계속해서 팔 수 있는 모든 것을 내놓을 전망이기 때문에 올해는 더 심각해질 수도 있습니다. 크로셰가 빠져나간 화이트삭스는 당장 선발 다섯 명이 모두 서비스 타임이 제로인 선수들로 구성됩니다. 마이클 소로카, 마이크 클레빈저, 랜스 린, 터크먼, 스틴 슬레이터와 일 년 계약을 한 타선도 루이스 로버트와 앤드류 본이 트레이드될 것으로 보이고 베닌텐디의 샐러리 덤핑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한편 화이트삭스는 사사키 영입에 도전할 뜻을 밝혔습니다. 사사키의 에이전트인 조엘 울프는 얼마 전 인터뷰에서 사사키가 조용한 성격이고 일본 미디어의 스트레스가 적을 수 있는 스몰 마켓 팀이 더 유리할 수 있다 고 하면서 하지만 뉴욕에서 뛰는 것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월드시리즈 우승 공신 이볼디와 삼 년 칠 점 오영영만 달러에 재계약한 텍사스는 프리드에게 칠 년 일억 구천만 달러를 제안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텍사스는 마이애미에서 제이크 버거를 트레이드로 데려왔습니다. 후반기 오피에스 영 점 구영일이었던 버거는 서비스 타임 사 년이 남아있습니다. 버거가 텍사스 유니폼을 입으면 케빈 멘치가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. 선발 빅삼를 건너뛸 것으로 보이는 볼티모어는 딜런 시스를 원하는 팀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카일 터커를 두고 양키스, 컵스, 자이언츠, 필리스가 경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휴스턴은 코너 내야수나 선발 투수를 대가로 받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.
컵스는 스즈키 세이야와 이삭 파레데스를 줄 수 있다고 하고 있고 양키스는 루이스 힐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메츠는 보스턴의 트레이드 제안을 받은 피베타를 만났다고 합니다. 디트로이트는 뷰얼러와 플레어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스펜서 토켈슨을 받고 루이스 오티스를 내준 피츠버그는 미치 켈러와 제러드 존슨을 트레이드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